자, 여러분, 어... 아니, 왜, 왜 지금 벌 받는 기분인지 모르겠네요. 자, 드디어 어, HS 캠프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자, 이곳은 보시다시피 에이치에스 동물원. 어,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기 바라고. 자, 너무 창피하다. 저, 아, 이게 그래요. 음, 아, 원래 저도 저런 털, 털옷을 이렇게 입을까 했는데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좀 얇은, 이게 펭, 펭귄인가요? 네, 팬더, 팬더 옷을 입었는데, 어, 이것도 요즘에 유행한다고 하는 그, 자, 여러분들, 어, 알았어, 알았어.